네, 육 평 주요 문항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난이도가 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기출에서 계속 나왔던 패턴들, 기출에서 예고했던 것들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기출을 통해서 얼마나 체계를 잡고 있는가가 되게 중요했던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막연하게 글 읽는 능력, 뭐 감상하는 능력 기르자, 뭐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시험장에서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한 독해, 정확한 이해를 추구할 수 없다면 저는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기출을 통해서 명확한 체계, 문제풀이의 틀을 제대로 익히는 게 되게 중요했던 시험이었습니다. 고전소설 볼게요. 일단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 기출에서 고전소설을 어렵게 내는 방식을 이제 여러 가지 몇 개 추릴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출제가 됐습니다. 고전소설이 학생들이 어렵다라고 느낀 이유가 여러분들 고전소설 중략 전후의 글을 보면 글의 구조가 똑같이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글을 통해서 A와 B로 나눠져 있죠. 똑같은 글의 구조를 통해서 글을 전개하는데 이런 글의 형태가 왜 어렵냐면 지금 중략 전이든 후든 어떤 글을 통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요약하고 압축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기출에서의 선지의 표현을 빌리자면 서사적인 정보를 요약해서 압축하는 형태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어렵냐면 나는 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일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려면 과거에 나왔던 인물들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인물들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나는 몰라요. 근데 이거를 계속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어를 쭉 압축해서 전달을 계속해버리면 읽는 입장에서 굉장히 힘듭니다. 나는 과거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지 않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쭉 나열해서 전달하면 정보량이 너무 많죠. 이걸 일반적인 글 읽기처럼 아, 글 내용 다 이해해봐야겠다, 다 알아먹어봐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애초에 그걸 요구하지도 않고요. 어, 굉장히 문제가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글의 구조 때문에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문제가 만들어졌는데요. 일단 십팔 번 보세요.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떤 공간에 대한 디테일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서사적인 지금까지 있었던 정보를 요약해서 압축하는 형태가 되려면 반드시 그 정보의 중심엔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에 어떤 일을 얘기할 때 과거에 이 시간대에서는 이 공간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 다음 공간에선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 이 공간에 따라서 과거의 정보들을 전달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공간에 따라서 디테일한 정보들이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면은 보세요. 뭐 예를 들어 삼 번을 볼까요?
이 디귿의 공간에 대해서 간신의 모해 후에 디귿으로 유배를 가? 리을 후에 이대봉이 중원으로 향해? 이런 식으로 어떤 인물들의 서사적인 처음부터 끝까지 과거부터 어떤 특정 시점까지의 사건을 정리해놓고 이 장소에서 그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어? 그 후에는 어떤 일이 있었어? 이 반응 간의 연결관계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었죠. 이 글의 구조상. 그리고 십구 번 같은 문제도 나올 수밖에 없었던 문제입니다. 어떤 인물에 대해서 엄청 디테일한 내용들을 물어보고 있죠. 일부러 발문을 적절치 않은 것을 물어봄으로써 적절한 선지 네 개를 배치하고 지문에서 서로 다른 네 개의 적절한 내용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한 내용들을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인물이 과거부터 특정 시점까지 있었던 디테일한 일들을 나눠서 물어보는 소설에서의 가장 핵심적인 반응 연결을 위주로 디테일한 내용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근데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특히 핵심적인 반응들의 기준을 굵은 글씨로서 지문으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진지연이라든지 뭐 여기 간신의 모해라든지 세상을 버리신 요런 서사적으로 쭉 전개된 정보들의 핵심적인 부분들을 좌표를 이렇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 반응들 기준으로 이 반응들의 앞뒤를 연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예를 들어보면 이 세상을 버렸던 이유 자체가 간신의 모해를 입어서 유배를 갔기 때문에 세상을 버렸다라는 것과 이렇게 연결이 되죠. 제가 풀었던 걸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죠. 이 지문에서 뭐 인물의 이름이 뭐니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이 연결 관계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문제를 보시면 부친이 세상을 버린 까닭은 혼약이 어그러진 것 때문이 아니라 간신에게 모함을 당해서 유배를 간 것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게 틀린 거죠. 그래서 이 연결 관계를 물어보고 있는데 그냥 무작정 지문을 이해하려고 막 하다 보면은 정보량이 너무 압도돼서 제대로 읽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고, 십팔 번과 십구 번이 각각 이 정보들 안에서 이 정보의 구조 때문에 만들어진 이 디테일한 내용들을 물어봤다면 이십 번 문제는 중략 전후에 글을 전개하는 방식이 똑같았잖아요. 어떤 글을 통해서 디테일한 내용들을 전달한다는 점에서 글의 구조가 똑같았는데요. 이십 번은 그 글 자체, 똑같은 글의 구조의 표면적인 특성을 물어봤던 문제죠. 뭐 A는 망자에게 바치는 거냐, B는 성상에게 바치는 거냐, 뭐 A에는 뭐 존대의 말이 있었냐 없었냐, 이런 표면적인 구조의 문장은 중략 전후에 똑같은 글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비교가 가능하죠. 그래서 나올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이십일 번에 대해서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이십일 번은 제가 따로 찍어놓은 뭐 해설 강의에서 제가 자세히 얘기를 해놨으니 이건 넘기도록 하고요. 고전소설 같은 경우엔 어려운 이유가 분명히 존재했으나 명확하게 기출을 통해서 체계를 가지고 있다면 어, 좀 쉽게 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문학, 나머지 문항들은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요번 시험은 비문학에 좀 집중이 되어 있죠. 비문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과학 지문은 작년 수능 지문, 작년 구평 지문에서 나왔던 패턴을 그대로 이용을 했습니다. 과학 지문의 가장 근본적인 특징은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과정을 구체화하는 게 이제 과학 지문의 핵심 구조죠. 이 일 문단에서 과정을 간략하게 제시한 후에 여기로 따지면 플라스틱이 중합을 통해서 거대한 분자를 만든다 하고 이 사이의 과정이 구체화가 되죠. 이런 식으로 글이 구체화가 됩니다. 이렇게 글을 전개한 이유 자체가 이게 과학 지문이 차이를 드러낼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A에서 B로 됐다는 것 자체가 A에서 일어난 과정과 B에서 일어난 과정이 명확히 다름을 전제를 하고요. 이 과정을 명확히 구분하고 각각의 과정들 사이의 출제 포인트를 명확히 잡기를 원했던 지문의 구조입니다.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글을 보시면 이 문단, 삼 문단에서 과정을 구체화하기 전에 이 과정에서 쓰일 개념들을 대립하는 형태로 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중결합과 단일결합 이 두 개의 개념을 이렇게 구분을 해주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이 과정을 구체화할 때 구체화하면서 출제 포인트를 얘를 핀트로 가져다 씁니다. 실제로 제가 표시한 것들 보시면 이렇게 과정을 구체화하죠. 일 번 과정, 이 번 과정, 삼 번 과정, 사 번 과정 이렇게 구체화하는데 보시면 일 번 과정 개시제는 분자로 분해된다 이렇게 나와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 생명지문에서 굉장히 계속 출제되던 출제 패턴이죠. 어떤 주체가 분해가 되고 어떤 주체가 생성이 되는지 각각의 개체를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기출에서 굉장히 반복되었던 출제 패턴인데요. 실제로 문제 보시면 팔 번에 사 번 여기서 에틸렌이 분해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분해되는 건 뭐죠? 일 번 과정에서 있었던 거고 일 번 과정에서 출제 포인트는 개시제가 분해된다 였죠. 그러니까 답이 사 번으로 찍히는 거고요. 굉장히 정형화된 패턴으로 문제가 출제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이렇게 전개를 하는데 여기서 이 번 과정에서 출제 포인트 뭐예요? 과정을 끊고 출제 포인트 명확히 잡으면 되는데 이 글의 핀트는 과정을 전개하면서 필요한 개념 자체를 이중결합, 단일결합 이 두 가지 소재로 대립하면서 전개를 했기 때문에 각각의 과정에서 나오는 이 개념들을 구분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 이번 과정에서 출제 포인트는 이중결합이 됐다라는 게 출제 포인트겠죠. 만약에 문제로 나온다면 뭐 이중결합을 단일결합으로 바꿔놨다든지 지금 이 번에서 삼 번 과정을 보면 이 번에서 이중결합이 끊어지고 그 다음에 단일결합을 한다 나와, 나와 있죠. 뭐 이 과정을 내든지. 그래서 실제로 문제는 이걸 핀트로 냈죠. 실제로 구 번 문제를 보시면 여기 이 번 선지 두 탄소 원자가 서로 전자를 하나씩 내어놓는 거 단일 결합이죠. 그리고 이 과정은 삼 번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이 번 선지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도 이중 결합이 단일 결합으로 됐다. 이 번, 삼 번 과정을 그대로 갖다 썼습니다. 이 글 자체를 명확하게 아 얘는 이래서 이중 결합에 얘는 이래서 단일 결합 이걸 이해하는 것보다 그냥 기출에서 정형화된 패턴이에요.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과정에서 어떻게 됐냐. 오 번 과정에서 탄소 원자가 생성이 되고 이게 계속 육 번 과정에서 반복이 되면서 끝에 밀리면서 불안정한 탄소 원자가 존재한다라고 오 번, 육 번 과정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근데 구 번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양쪽 끝부분에 불안정한 탄소 원자가 바로 생성된다라고 해버리죠. 지문에서 오 번, 육 번 과정을 나누면서 오 번에서 불안정한 탄소 원자가 생성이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반복돼서 육 번 과정에서 생성이 되면서 끝부분으로 밀린다라고 했는데 끝부분에서 바로 생성된다니까 틀리죠. 그래서 뭐 일 번 이렇게 찍는데 이렇게 어, 과학지문 같은 경우에는 정형화된 패턴, 그냥 기출에서 계속 반복되어 오던 판단의 체계대로 이제 문제를 풀었다면 너무 쉽게 풀 수가 있고요. 그리고 논리지문이 많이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논리지문 특유의 어, 행동 체계를 알고 있다면 어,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논리지문의 핀트 자체는 어떤 하나의 논제에 대해서 어, 두 명 이상의 철학자가 나와서 각각의 근거를 얘기하죠. 나는 이런 근거를 가지고 이 논제에 대해서 찬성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다음 두 번째 철학자가 나와서 어 나는 A라는 근거에 대해서 맞다 생각하는데 나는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인문지문은 차이를 드러내고 이 차이를 기준으로 문제를 만들어내죠. 근데 어려운 논리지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왜 어렵냐? 이 과정 있잖아요. 서로의 입장을 구체화하는 이 과정에서 얘를 많이 놓쳐버립니다. 결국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어떤 논제에 대해 찬성해? 어떤 논제에 대해서 반대해? 이 구조 자체를 명확히 잡고 가지 않으면 지문 자체 이해가 되게 힘듭니다. 그 연결 자체가 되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 나지문이라고 하면 결국 일 문단에서 잡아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 일 문단에서 다른 걸 잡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의 논제를 반드시 설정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여기서 조건문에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된다. 조건문에 감정이 들어가는 순간 참거짓을 논할 수 없다. 여기서 일 문단에서 그 논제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구체화해서 조건문에 감정이 들어가면 내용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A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어? 여기서 A는 얘를 반박하기 위해서 나온 거잖아요. 그럼 A에서 전개된 표현은 조건문에 감정이 있어도 내용은 똑같다. 내용 간의 차이가 없다. 이 얘기가 나와야 돼요. 이 논제 자체를 잡기를 원했던 거고, 이 구체화된 예시들을 보면서 결국 구체화된 예시는 왜 쓰는 거예요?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바를 납득시키기 위해서잖아요. 결국 납득시키고자 하는 이 하나의 논제를 잡고 연결시켜야지 이 문장이 보여요. 내용의 차이가 없다라고 나오는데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야, 조건문 감정 들어가도 내용 차이 없어. 단독으로 진술될 때와 내용 차이 없어. 그러니까 참거짓 따질 수 있어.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판단적 문장이라는 내용도 꺼내오면서 참거짓에 대해서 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이것 때문에 나온 거고, 이러한 판단의 체계, 행동의 체계를 십사 번에서 그대로 옮겨놨죠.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 어떤 하나의 논제에 대해서 이 철학자 둘이 어 나는 이거 맞다 생각해. 이건 아니다 생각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구조랑 똑같이 나오죠. 왜냐하면 이게 핵심적인 판단의 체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체계들을 명확히 가지고 있었다면 십사 번도 너무 쉽고 십오 번도 너무 쉽고 십육 번도 너무 쉬웠던 문제예요. 근데 이게 잘 잡히지 않으면 그냥 깡으로 이 지문을 이해해 보려고 한다면 빠른 시간에 정말 쉽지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벼운 총평 정도이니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육 평 보느라 정말 수고들 많이 하셨고 육 평은 사실 중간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육 평을 정말 열심히 분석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하지만 기분에 좌우돼가지고 공부를 쉰다든지 이런 거 정말 좋은 선택이 아니고요. 이럴 때일수록 본인의 부족한 점들을 메우는 공부, 어, 체계를 다지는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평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Trying to forget you. I'm all alone in a ghost town. There's a beautiful madness inside my soul, and I can't stop thinking of you.